it's like a song t h a t no one hears i'm screaming out but you're not here all i want to do all i want to do is say i love you all i want to do 나 고은성윤은 김혜진을 아내로 맞이하여 함청생의 길이 사랑하며 기중이 여기고 도와주고 위로하며 고락간에 변치 않고 부부의 대의를 따라 남편된 임무를 굳게 지킬 것을 하나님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바 김혜진은 문성윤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한 평생을 길이 사랑하며 귀중히 여기고 도와주고 위로하며. 구락간에 변치 않고 부부의 대의를 따라 아내된 부분을 다할 것을 하나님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It's like a stage without a crowd My best performance, but no one's proud hey, All I wanna do, all I wanna do is say I love you hey, All I wanna do, all I wanna do is say I care I swear my words do 오늘... 멋지고 아름답고 큰 기쁨의 날입니다. 내가 이 세상에 부모를 통해서 태어나게 되고 그것도 내가 정한 날에 태어나지 않습니다. 하늘이 주신 축복이죠. 그래서 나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인가 나의 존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좀더 깊은 사랑에 눈을 뜨게 되면서 너라고 하는 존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와 너가 하나가 되는 비밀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결혼입니다.